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The Evil Rabbit, 악마의 토끼라는 뜻의 공포게임인데, 저 악마의 토끼가 제 친구들을 납치해서 제가 그 납치된 친구들을 찾으러 가는 게임입니다. 제 친구들을 구해낼 수 있을지 바로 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여기구만, 내 친구들이 납치됐다는 그곳. 애들아! 야야, 뭐야! 아, 들키면 죽는구나. 아, 이런 곳에 이렇게 숨을 수가 있군요. 좋았어. 저 비겁한 놈 멘트 치는데 죽이다니. 나 김왼팔 기린반의 일장으로서 가만둘 수 없지. 아, 이거 문도 다 열 수 있구나. 아! 좋아 좋아 좋아, 집중해! 우리 친구들을 버릴 순 없어! 일단 분명 저 토끼가 이쪽으로 갈 거거든요. 아, 얘가 소리를 듣네. 뒤를 따라가 볼까요? 이게 분명 제 기억에 맞다면 이 토끼는 뒤를 잘 안 보는 걸로 기억해요. 바로 올라가, 바로 올라가, 바로 올라가. 오케이, 좋았어. 이거야. 내 작전이 통했구만. 헉! 뭔 말이야? 일단 잠겨있어요. 오케이, 열렸다. 분명 저 토끼 여기 올 거예요. 맞죠? 얘가 문을 열면 그곳으로 오는구나. 오케이 오케이. 드디어 이 게임의 룰을 알았어. 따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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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. 이 게임의 토끼는 한 마리뿐인 건가? 그럼. 아니 씨, 지금까지 안 보다가 씨. 저 친구 아주 민첩한 녀석이야. 내가 뒤에 있다는 걸 바로 눈치채다니. 일단 친구가 몇 명인지 모르겠지만 몇 명 없을 거예요. 왜냐면 전 친구가 없거든요. 있어봤자 한두 명 정도? 좋아, 직진 직진 직진. 아, 이 버스 타고 나가는 건가 보다. 이 노랑노랑 버스. 오케이, 내 친구들을 구출해서 여기 한 명씩 태우는 거구만. 일단 한번 올라가 보죠. 좌석이 너무 많은데 설마 여기 다 채워야... 이거다! 좋아, 이걸로 아까 2층에 있는 문을 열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 문은 뭐지? 안 열리고. 여긴 뭐지? 이 소리는 안 듣겠지? 아, 깜짝아! 아, 놀래라! 왜 이렇게 진지하게 생겼지? 안녕 친구야. 난 기린반 일장 김왼팔이라고 해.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. 빨리 나에게 업혀. 오케이, 친구는 3명이군요. 내가 이때를 대비해서 친구를 안 만든 거예요. 언제 탔대? 더러운 놈. 아, 더러운 놈이래. 재빠르구만. 좀만 기다려. 내가 친구들을 금방 구출해낼게. 울지마, 울지마. 나만 믿으라고. 알았지? 신경도 안 쓰네. 지금 빠루가 있으니까 여기 2층을 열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? 아까 저 맨 끝에 방, 여기가 분명 안 열렸었죠? 지금도 안 열려요. 큰일 났습니다. 뭐야, 더 이상 갈만한 방이 없는데? 뭐지?
혹시 네가 범인이냐? 너 왜 서있냐? <laughs> 뭐야? <laughs> 왜? 잠깐만, 지금까지 서 있었던 거야? 굉장히 의심이 많은 녀석이야. 나를 아직 친구로 인정하지 않는 거지. 일단 친구 2명을 더 구출해내야 되는데 지금 모든 맵을 들어가 본 것 같거든요? 근데 없어요. 그 아무데도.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. 아! 아! 여기구만! 열쇠가 여기 있었어! 이게 서랍을 열어야 되는 거였구나. 이제부터 모든 서랍을 다 뒤져봐야겠어요. 어디 열쇠지? 와, 이런 데도 다 열리는구나. 일단 무슨 보온병 같은 걸 얻었어요. 어디에 아, 죽었다. 이거 끝났어요. 안돼. 버스에서 지금 나만 기다리고 있을 텐데. 하지만 괜찮아요. 그래도 꽤 좋은 정보를 얻었죠. 서랍에 아이템이 있구나. 좋아 좋아. 이번에는 꼭 모든 친구를 구해볼게요. 자, 여러분들, 제가 몇 번 죽다 보니까 공략을 알아냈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문을 열면 이 토끼가 오거든요. 자, 문을 먼저 열고 여기 문을 열어줘요. 그 다음에 문을 닫습니다. 그럼 토끼가 무조건 이 앞으로 와요. 그리고 조금 있다가 토끼는 가죠. 토끼가 뒤를 돌았을 때 그때 문을 열고 여기를 봐줍니다. 안 열리네요. 아, 파란 키가 여기 열쇠구나. 이걸 누가 모르냐고요? 저는 40분째 몰랐어요. 굉장히 화나죠. 빨간 열쇠? 어디 열쇠지? 이것도 한번 봐주고. 노란 키? 뭔 놈의 키가 이렇게 많아? 설마 빨진호토 파란보 다 있는 건가? <laughs> 이상한데? 일단 뭐 얻었으니까 좋은 거죠. 아, 이게 무슨 아이템이지? 일단 파란 키가 여기거든요. 병. 여기 열렸다! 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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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짠! 오케이, 오른쪽에 방금 사람 있었죠? 오케이, 아, 여기 있었구나. 이런 그지 같은 곳에 있으니까 내가 못 찾지. 왜 하필 있어도 잠겨져 있는 곳에 있는 거야. 토끼가 가는 거 보고. 오케이, 토끼 갔다. 오케이, 너 일로 와. 오케이. 초록색 티. 아, 이제 좀 위가 좀 아, 들켰다. 이거 들켰다. 안 들켜서요. 아, 여기 무조건 여기에 생존자 있는데 지금. 헉, 열렸다. 아, 이 스프레이가 그거구나. 아니, 이 스프레이가 무슨 스프레이길래 저기가 열리는 거지? 일단 여기를 부술 수 있는 아이템이 또 필요해요. 도끼 같은 게 필요할 것 같은데? 아, 여기 있다! 와! 와, 나 이거 그냥 누른 거거든요? 여기 열쇠였구나. 와, 이것은 진짜 기적. 제발 이번에 좀 왼쪽으로 좀 가라. 또 오른쪽이야? 이게 계단 이렇게 돌 때 뒤를 한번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는 같이 올라갔지만 이번에는 같이 올라가지 않고 여기에 숨을게요. 여기에 숨어 있다가 이 녀석이 가는 걸 보고 가도록 합시다. 안전하게.
좋아, 드디어 왔다. 간다 간다 간다. 드디어 이 망치를 쓸 때가 됐군. 빠삭! 뽀삭! 띠삭! 또삭! 숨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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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올 것 같아! 아닌가 봐요. 오케이, 초록색깔 열쇠. 이 초록색깔 열쇠가 밖에 쓰는 열쇠겠죠? 그러면은 여기서 나갈 땐 약간 운빨인 것 같거든요. 간다! 깜짝스. 따라가긴 가야 되는데 좀 천천히 따라갈게요. 밖에까지 나가야 돼. 여기다. 이건 여기다. 여기가 아닐 수가 없어. 여기 빼고 다 열었거든요. 맞죠? 어서와. 빨리 안겨. 좋았어 얘들아. 나가기만 하면 돼. 이제 버스키를 찾아. 버스키 이미 찾았는데 우리? 빨간 열쇠가 버스키였던 것 같아요. 그러면 이거 그냥 가면 되거든요? 좋아 얘들아. 이게 막 1시간 반째인데 그럼 너 1시간 반째 서 있었던 거니? 관절염 걸려 임마. 얘들아 모두 준비가 됐지? 드디어 나갑니다. 가자! 잠깐만, 근데 나도 초등학생 아니야? 이거 운전해도 되는... 뭐 알아서 잘 갔겠죠? 자, 지금까지 악마의 토끼에게 납치된 친구들을 구출하는 게임이었습니다. 결국에는 제 친구들을 모두 구출하고 안전하게 기린반으로 돌아갔네요. 재밌겠습니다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바이!